그리고 에어컨 저거 하는 거 어디 갔나? 소리가 좀 시끄러워서.
선풍기 드릴까요?
아, 소리 없어도 돼. 괜찮아.
네.
아, 근데 이게 또 끊어지네.
네?
이게 화면이 또 끊어져, 이거.
아까 괜찮은데 또 그래요?
화면이 이렇게 끊어지는데. 아, 일단 움직임을 좀 적게 해야겠다. 일단 됐어. 좀 끊어지네, 화면이. 알았어. 아, 우리 소리샘 TV님 어서 들어오세요. 아, 반갑습니다. 우리 소리샘 TV님. 아, 소리샘 TV님. 아, 우리 소리샘 TV님이 1등 하셨고, 구몽님이 2등 하셨고, 구몽님이 2등 하셨어요. 구몽이에요, 우리 구몽님. 구몽님이 2등 하셨고, 현은 지아주님은 3등 하셨어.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아, 이거 끊어지는데, 이거 껐다가 다시 해야 되겠다. 여러분 조금만 기다리세요. 이거 껐다가 다시 할 때, 이거 끊어져서 안 되겠다. 이거 다시 켜봐. 안 되겠어, 안 되겠어. 끊어져서 안 되겠어. 다시 켜봐. 딱딱 끊어져서 이거 안 돼. 다 끊었다가 다시 들어올게요. 아, 예, 이거 화면이 탁탁 끊어지네. 아, 끊어져서 안 되겠어. 자, 우리 정유미, 우리 자기 어서 들어와. 지금 이게 다시 껐다가 다시 해. 이게 딱딱 끊어지잖아. 이거 딱딱딱 끊어지잖아. 그치? 화면이. 컴퓨터를 껐다가 다시 켜.
이거 그냥 끄면.
그냥 껐다가 다시 켜봐.